안녕. 제가 오늘 먹을 거는 찰떡꼬치. 전 먹는 게 정말 좋아요. 얘가 캡자니까 꼬목칩이 안 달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제가 오늘 입시 12스텝을 했거든요. 와, 당이 확 떨어지는 거 있죠. 렌즈 좀 이쁜 거 같잖아요. 블랙 렌즈인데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렌즈 있었어요. 14.0. 너무 맛있다. 왜 빠치네? 아니, 한국 사람들이 진짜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 나 이 렌즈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오늘 이거 다 먹겠는데? 이 정도 속도라면 다 먹어. 제가 이거 먹기 전에도 공차 멜로 스무디까지 먹고 왔어요. 진짜 맛있네. 제가 충치가 나와가지고 잠시 타임. 제니님이 베이커리 타운 브이로그를 찍으셨어요. 저도 마들렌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마들렌 먹으러 가신 것 같은데. 이 꼬치에 초코소스가 많이 묻혀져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먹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아, 근데 이 렌즈 진짜 이쁘다. 아닌가? 죄송합니다. 연희동을 가셨대요. 포포브레드, 서대문구, 중가로, 비건 베이커리. 비건 베이커리 가셨군요. 어떻게 이만한 빵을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근데 그래서 가능긴 하거든요. 세 등분 하면. 그 자리에서 저는 뚝딱 할 것 같아요.
시오빵이 소금빵 아닌가? 아닌가? 네, 사장님 잘 몰라. 맘모스 유명한 데인가? 아니야. 감자빵. 아니, 이거 너무 달다. 꼬치 잠시 휴식. 내일 먹을까요, 얘는? 얼려 먹으면 맛있잖아. 아니, 공차에 초코멜로 스무디가 있거든요. 저 공차에서 혼자 공차 가가지고 초코멜로 스무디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혼자 먹고. 아, 그리고 오늘 롯데마트에서도 추러스를 파는 거예요. 초코시럽 찍어 먹는 그거 살 걸 그랬나? 이거 말고. 나 근데 이 식감을 먹고 싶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식감이 아니야. 너무 빨리 부사지는 거 있죠. 너무 사르르 녹아. 짜증나.
엄청 맛있네요. 맛있네요.
그 렌즈 블랙핑크님들이랑 한 데가 오렌지인가? 렌즈인가? 아, 오렌지인 것 같은데. 이거 봐, 디저트 먹으니까 바로 부어. 근데 설탕이 제일 무서운 거 알죠? 근데 어떡하냐? 전 짠 거보다 단 게 더 맛있어. 늘 느끼는 건데, 난 늘 느끼는 거 아닌데 공차 멜로 스무디랑 꼬북칩 같이 하면 진짜 얼마나 맛있을까요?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전 감자빵 좋아해요. 제니님이 감자빵 먹어주길래 먹고. 지금 9시 15분이야. 전 요즘 유튜버님들 누구 많이 보냐면요. 첫 번째, 연동이님. 연동이네님? 아니야? 연습실에 있을 때 딱 틀어놓고 딴짓하면서 계속 들어요. 듣거나 보면서 우와, 이런 빵집 있네. 우와, 딸기 뭐뭐 하네. 우와, 콘치즈다. 이러면서 많이 봅니다. 그리고 핵도시락님들 진짜 많이 봐요. 진짜 진짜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살빼도님이었나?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 짧은 분 중에 귀엽게 생기신 분 있는데 이번에 신혼 부부신 것 같은데. 그리고 나도님 많이 봐요. 그리고 전 먹방 진짜 많이 봐요. 봐봐요. 이거 가려 먹으니까 바로 올라온 거 보이시죠? 아니, 시리스타 너무 힘들어요. 광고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머. 안녕. 엄마 돌아왔어요.